오는 이월 열리는 에녹의 첫 일본 단독 콘서트 추진 배경에 숨겨진 특별한 매력을 분석하며 이번 공연은 그의 글로벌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역사적인 이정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인 에녹이 내년 이월 일본에서 생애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소식은 단순한 해외 진출 이상의 함의를 지닙니다. 이는 현재 안주할 수 있는 국내 무대의 명성과 안전한 선택지를 뒤로하고 스스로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전략적 결단에 가깝습니다. 한국 공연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한 아티스트가 일본을 단순한 시장 확장지가 아닌 새로운 출발점이자 검증의 무대로 설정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행보로 평가받습니다. 왜 지금 일본인가라는 질문에 대해 에녹은 화려한 홍보 전략 대신 오로지 라이브 무대라는 정공법으로 답하려 합니다. 이번 결정의 이면에는 철저하게 계산된 준비성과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낯선 시장을 설득할 수 있다는 강력한 자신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에녹의 일본 행보는 갑작스러운 충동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지난 여름 일본 현지에서 디지털 싱글인 그린바나 정미 요리미시를 조용히 발표하며 현지 음악 시장에 자신의 존재를 알린 바 있습니다. 요란한 수식어를 배제한 채 오로지 보컬리스트로서의 역량과 곡 해석력만으로 승부수를 던졌던 이 선택은 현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뮤지컬 배우라는 고정된 틀이 선입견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환경이었으나 에녹은 이를 변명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언어의 벽과 장르적 경계를 정면으로 돌파하며 보컬리스트로서 자신의 목소리가 지닌 설득력의 한계를 스스로 시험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음원보다 라이브 무대에서 훨씬 더 큰 감동을 주는 가수라는 평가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에녹에게 일본이 단순한 탐색의 공간을 넘어 자신의 예술적 가치를 증명해낼 실질적인 검증의 무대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에녹의 연예 인생에서 중대한 전환점을 맞이한 시기였습니다. 뮤지컬 팬레터 십 주년 공연을 통해 그는 변함없는 가창력과 깊이 있는 서사 해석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무대 위에서의 숙련된 힘을 과시했습니다. 동시에 방송 매체를 통해서는 경연 프로그램과 예능을 종횡무진하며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의 진솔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미니 앨범 미스터 스윙의 발매는 그를 단순히 뮤지컬 노래를 잘하는 배우에서 독보적인 색깔을 지닌 독립된 뮤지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전면에 내건 단독 콘서트 이노크를 통해 그는 그동안 축적해온 모든 예술적 에너지를 무대 위에서 폭발시켰고, 이를 기점으로 에녹은 장르적 구분 없이 무대 그 자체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아티스트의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따라서 이번 일본 단독 콘서트는 이러한 변화와 성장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증명하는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국내에서의 성과에 안주하며 익숙한 박수를 받기보다 가장 냉정한 경쟁이 펼쳐지는 낯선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자신을 던지겠다는 에녹의 선택은 현재 그가 지닌 예술가적 자존심을 가장 솔직하게 대변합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일본 공연은 기획 단계부터 단순히 히트곡을 나열하는 방식이 아닌 관객과의 첫 만남을 하나의 완벽한 서사로 설계하고 있다고 합니다. 뮤지컬 넘버가 지닌 드라마틱한 긴장감과 대중가요의 친숙함 그리고 일본 싱글 곡의 정서적 미학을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라이브 경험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이는 에녹이 지닌 최대 강점인 라이브 서사력을 전면에 내세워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공감을 이끌어내겠다는 전략입니다. 에녹은 평소 가사의 의미를 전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감정의 전달은 가능하며 장르가 달라도 호흡이 맞닿으면 깊은 공감이 형성된다는 신념을 밝혀왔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차트의 순위나 일시적인 수치가 아니라 공연장이라는 폐쇄된 공간 안에서 관객과 숨을 맞추며 만들어내는 현장의 온도입니다. 일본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여는 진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숫자로 증명하는 방식보다 무대 위에서의 실제감으로 관객을 납득시키는 것이 에녹에게는 가장 확실하고 정직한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해외에서의 첫 단독 무대는 티켓 판매량이나 현장 반응이 즉각적으로 수치화되는 냉정한 시험대이기에 위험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에녹은 수년 동안 소극장과 대극장을 오가며 조명의 화려함보다 관객의 숨소리에 집중하며 무대를 완성해온 현장형 예술가입니다. 실제로 일본 공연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화면으로 접한 에녹과 직접 무대에서 마주하는 에녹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인물이라는 극찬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브 무대에서 공기를 장악하고 감정의 흐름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의 힘은 영상이나 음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간극을 지닙니다. 이러한 현장의 확신이 에녹으로 하여금 일본 단독 콘서트라는 과감한 선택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의 일정 관리 방식입니다. 에녹은 대부분의 아티스트가 휴식을 취하는 연말 구간에 오히려 가장 밀도 높은 공연들을 배치했습니다. 화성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제야 콘서트는 단순한 연말 결산 무대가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일본 공연으로 이어지는 강력한 에너지의 시발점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과거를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전통적인 방식 대신 도약 중에 더 큰 도약을 연결하는 연속성 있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한 해 동안 축적된 음악적 에너지를 가장 뜨거운 상태로 유지하여 그대로 해외 무대로 옮겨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제야 콘서트는 연말의 성과를 보여주는 자리를 넘어 다음 행보를 향해 쏘아 올리는 발사대와 같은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에녹이 지금 이 시점을 일본 진출의 적기로 판단한 배경에는 가장 뜨거운 열기를 품었을 때 가장 낯선 곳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깔려 있습니다. 이는 철저하게 계산된 차분함과 예술가로서의 자부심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결국 에녹이 일본 단독 콘서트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는 해외 시장을 단순한 반응 확인이나 탐색의 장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신 지금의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솔직하고 강력한 방식, 즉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관객과 직접 대면하는 정공법으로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하려 합니다. 화려한 포장지보다 라이브라는 본질적인 언어로 자신의 현재를 가감없이 보여주겠다는 결단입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시작해 가수로서의 영역을 성공적으로 확장해온 에녹의 커리어는 이제 장르나 국가라는 경계에 갇히지 않습니다. 무대 위에 오르는 그 순간 어떤 감정의 파동을 일으키는지가 유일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울려 퍼질 그의 첫 단독 무대는 단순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행위를 넘어 지금 이 순간에 에녹이 도달한 예술적 경지가 어디까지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무대의 막이 내렸을 때 남는 것은 단순한 흥행 성적이 아니라 아티스트 에녹이 스스로에게 던졌던 질문에 대한 가장 진실한 대답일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일본의 차가운 겨울 공기를 뚫고 관객들의 심장에 얼마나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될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공연은 에녹이라는 아티스트의 글로벌 커리어에 있어 찬란한 서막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지평은 앞으로도 많은 예술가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에녹이 내년 이월 일본 첫 단독 콘서트라는 강수를 던졌다. 이는 단순한 해외 진출 소식이 아니라 커리어 전략의 방향 전환을 알리는 선언에 가깝다. 국내 무대에서 충분한 명성과 안전한 선택지를 확보한 상황에서도 그는 익숙한 길을 택하지 않았다. 일본을 확장 무대가 아닌 새로운 출발점으로 정한 이례적인 결정은 공연계에 즉각적인 파장을 일으켰고 왜 하필 일본인가 라는 질문을 불러왔다. 단발성 이벤트가 아닌 치밀한 계산, 라이브로 승부하겠다는 자신감, 그리고 스스로 시장에 자신을 증명하겠다는 결단이 이 선택의 배경에 놓여 있다. 에녹의 일본 행보는 충동이나 실험의 영역이 아니다. 이미 지난 여름 그는 일본에서 디지털 싱글 고화정미, 고화정미, 요리미치를 조용히 공개하며 현지 음악 시장에 자신의 이름을 먼저 새겼다. 화려한 홍보나 과장된 수식어 없이 오로지 목소리와 해석으로 승부를 건 선택이었다. 뮤지컬 배우 출신이라는 고정된 이미지가 따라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그는 이를 방패로 삼지 않았다. 오히려 언어의 차이, 장르의 경계를 정면으로 통과하며 보컬리스트로서 어디까지 설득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했다.
반응은 예상보다 빠르고 명확했다. 일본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무대를 위한 과정이 아니라 감정을 압축해 전달하는 음성, 녹음보다 라이브에서 완성되는 구조를 가진 가수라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번져나갔다. 이 흐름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했다. 에녹에게 일본은 탐색의 대상이 아니라 검증의 무대였고, 그래서 그는 단계를 밟아 소개받는 대신 관객 앞에 먼저 서는 방식을 택했다. 단독 콘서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한 번에 제시하겠다는 이 선택은 일본 시장을 향한 단순한 도전이 아니다. 이미 준비를 마친 아티스트의 다음 수순에 가깝다. 이천이십오 년은 에녹의 커리어에서 명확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해였다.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 팬레터 십 주년 공연에 오르며 여전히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서사 해석 능력을 증명했고, 오랜 시간 축적된 무대 경험이 단순한 숙련을 넘어 관객을 설득하는 힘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줬다. 동시에 방송 무대에서는 경연 프로그램과 예능을 오가며 무대 위의 에녹과 무대 밖의 에녹을 자연스럽게 연결해냈고, 기술보다 태도, 화려함보다 진정성으로 대중과 거리를 좁히는 데 성공했다. 여기에 미니 앨범 미스터 스윙어 발매는 그의 음악적 방향성을 분명히 각인시킨 기회였다. 장르를 흉내내는 방식이 아니라 자신만의 리듬과 호흡으로 재해석한 이 앨범은 뮤지컬 배우가 부르는 음반이라는 틀을 벗고 하나의 독립된 뮤지션으로서 에녹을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이어 자신의 이름을 전면에 내건 첫 단독 콘서트 디노크 지엔오씨에이치는 그동안 축적해온 모든 선택과 시간이 무대 위에서 하나로 응집되는 순간이었다. 이 공연을 기점으로 에녹은 더 이상 장르로 설명되는 인물이 아니라 어떤 무대에 서느냐에 따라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아티스트로 이동했다. 그리고 일본 단독 콘서트는 이 변화가 우연이 아니었음을 증명하는 다음 단계다. 국내에서 쌓은 성과를 반복하기보다 가장 날것의 경쟁이 펼쳐지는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자신을 시험하겠다는 선택은 지금의 에녹이 어디에 서 있는지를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다. 관계자들의 설명을 종합하면 이번 일본 단독 콘서트는 화제성을 노린 일회성 이벤트와는 결이 다르다. 기획 단계부터 공연의 목적이 명확했다. 소개 공연이 아닌 첫 만남이라는 전제 아래 무대의 흐름과 감정선, 관객의 호흡까지 하나의 서사로 설계되고 있다는 것이다. 세트리스트 역시 단순한 히트곡 나열이 아니다. 뮤지컬 넘버가 가진 극적 긴장과 대중가요의 친숙함, 여기에 일본 싱글 곡의 정서를 유기적으로 엮어 한편의 이야기처럼 이어지도록 구성됐다. 이는 에녹이 가장 강점을 보이는 라이브 서사력을 전면에 내세우기 위한 선택이자 그의 무대를 처음 접하는 관객에게 가장 빠르게 설득력을 전달하는 방식이다.
실제로 에녹은 일본 시장을 언급할 때마다 가사를 모두 이해하지 않아도 감정은 전달될 수 있고 장르는 달라도 호흡이 맞으면 공감은 생긴다고 말해왔다고 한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차트의 순위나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 같은 공간에서 숨을 맞추며 만들어지는 현장의 온도다. 그래서 그는 일본에서 먼저 단독 콘서트를 연다. 숫자로 증명하는 방식보다 무대로 납득시키는 방식이 지금의 에녹에게는 가장 정확한 언어이기 때문이다. 이 선택은 분명 위험을 동반한다. 해외에서 여는 첫 단독 콘서트는 호평과 가능성의 영역이 아니라 성과가 즉각적으로 숫자와 반응으로 환산되는 냉정한 무대이기 때문이다. 객석의 밀도, 티켓의 속도, 현장의 체감도까지 모든 결과가 숨김없이 드러난다. 그러나 에녹에게 이 위험은 낯설지 않다. 그는 이미 수년간 소극장과 대극장을 오가며 박수의 크기보다 관객의 호흡으로 자신의 무대를 검증받아온 배우다. 조명이 화려하지 않아도 카메라가 따라붙지 않아도 눈앞에 관객이 집중하면 무대는 완성된다는 사실을 몸으로 체득해왔다. 그래서 에녹의 무대는 녹음보다 라이브에서, 영상보다 현장에서 훨씬 강해진다. 현장의 공기를 붙잡아 서서히 끌어올리고 감정의 흐름을 놓치지 않은 채 끝까지 밀어붙이는 타입의 아티스트에게 일본 단독 콘서트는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수순에 가깝다. 실제로 일본 공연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화면으로 본 에녹과 무대 위의 에녹은 전혀 다른 인물처럼 느껴진다. 직접 보면 왜 라이브 이야기가 나오는지 단번에 알게 된다는 말이 회자되고 있다. 숫자로는 설명되지 않는 간극, 바로 그 차이가 에녹을 현장형 아티스트로 만들었고 그 확신이 이번 선택을 가능하게 했다. 더 주목해야 할 지점은 단순히 일정이 아니라 그 시간의 배치 방식이다. 에녹은 이천이십오 년을 조용히 정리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아티스트가 연말을 회고와 휴식의 구간으로 설정할 때 그는 오히려 가장 밀도 높은 무대를 연말 한가운데에 배치했다. 화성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제야 콘서트는 달력상으로는 마지막 밤이지만 에녹의 커리어 흐름 안에서는 철저히 가속 구간에 놓여 있다. 한 해 동안 뮤지컬, 방송, 음반, 단독 콘서트로 축적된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않고 가장 높은 온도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관객 앞에 쏟아붓는 구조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급함으로 소진되지 않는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방향을 틀어 이천이십육 년 일본 첫 단독 콘서트로 직선 이동한다. 이는 과거를 매듭짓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전통적인 연말 공식과는 정반대의 선택이다. 에녹은 정리한 뒤 도약하는 대신 도약 중에 다음 도약을 연결하는 방식을 택했다. 흐름을 끊지 않고 관성마저 전략으로 삼겠다는 의지가 이 시점에 분명히 드러난다. 그래서 이번 제야 콘서트는 의미가 다르다.
한 해의 성과를 보여주는 결과 발표회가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무대들을 향한 신호탄에 가깝다. 연말이라는 시간적 상징을 빌려 현재의 자신을 최대치로 증폭시키고 그 상승 곡선을 그대로 해외 무대로 옮기는 선택. 이로써 연말 공연은 자연스럽게 마무리의 자리를 벗어나 다음 행보를 쏘아 올리는 발사대로 기능하게 된다. 에녹이 지금 이 타이밍을 선택한 이유는 분명하다. 가장 뜨거운 순간에 가장 낯선 무대로 나아가겠다는 결단. 그리고 그 자신감은 계산된 침착함 위에 놓여 있다. 결국 에녹이 일본에서 먼저 단독 콘서트를 여는 진짜 이유는 놀랄 만큼 분명하다. 그는 해외 시장을 경험해보는 곳이나 반응을 살피는 시험장으로 여기지 않는다. 대신 지금의 자신이 가장 강하고 솔직해질 수 있는 방식, 즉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호흡하며 관객과 직접 맞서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증명하겠다는 선택을 내렸다. 화려한 수식이나 전략적인 포장보다 라이브라는 가장 냉정한 언어로 자신의 현재를 보여주겠다는 결단이다. 뮤지컬 배우로 출발해 가수의 영역을 넓혀온 그의 커리어는 더 이상 장르나 국경으로 구분되지 않는다. 어디서 시작했는지가 아니라 무대에 오르는 순간 어떤 감정을 만들어내는지가 기준이 됐다. 따라서 에녹의 이번 일본 단독 콘서트는 그의 예술적 지평을 넓히는 동시에 한국 아티스트가 해외 시장에 접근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거대 자본이나 화려한 마케팅에 의존하는 케이팝식 진출이 아니라 아티스트 개인의 탄탄한 기본기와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현지 관객과 일대일로 마주하는 K-스테이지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다. 일본 관객들은 전통적으로 아티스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매우 엄격하고 정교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시장의 특성은 에녹과 같이 라이브 실력이 검증된 배우에게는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그는 이미 일본 현지 팬미팅과 미니 라이브 등을 통해 소통의 가능성을 확인했으며 언어라는 장벽이 음악이 가진 보편적인 감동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해 가고 있다. 콘서트가 끝났을 때 남는 것은 단순히 티켓 판매 수량이나 박수 소리의 크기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에녹이라는 한 아티스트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 즉 나는 무대 위에서 얼마나 진실한가에 대한 답을 일본 관객들과 함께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될 것이다. 그는 이번 공연을 통해 한일 양국을 잇는 문화적 가교 역할은 물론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예술적 가치를 창출하는 독보적인 존재로 거듭날 전망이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도쿄의 밤을 물들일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한국 가수의 노래가 아니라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하나의 인생 드라마로 기억될 것이다. 에녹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연습실의 차가운 공기를 마시며 자신의 호흡을 가다듬고 있다.
그가 뱉어낼 첫 소절이 일본 관객들의 심장에 닿는 순간 우리는 한 아티스트의 진정한 도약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목격하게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에녹의 일본 행보는 단순한 외연 확장이 아니라 내면의 깊이를 증명하기 위한 필연적인 선택이다. 무대가 끝났을 때 남는 것은 성적표가 아니라 아티스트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에 대한 대답일 것이며 그 대답은 에녹의 미래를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가 일본 무대에서 보여줄 찬란한 순간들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에녹의 도전이 성공적인 결실을 맺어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